태웅로직스는 1996년도에 설립돼 24년간 복합물류 운송을 수행해온 회사입니다. 국내에서 해외로 수출되는 화물이나 해외에서 국내로 수입되는 화물, 그리고 해외 상국에서 다른 제3국으로 수입되는 화물에 대해 해상, 항공, 철도, 트럭 등 다양한 운송수단을 활용해 고객이 원하는 곳은 어디든 신속하고 정확하고 안전하게 운송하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독립적인 3자 물류사로는 처음으로 당사가 상장하게 되었습니다. 업계 최초의 상장인 만큼 자부심이 크지만 그만큼 책임도 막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상장을 계기로 더욱 건실한 회사로 키워나가겠습니다. 저희 태웅로직스가 세계적인 물류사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